자, 그럼 이제 우리가 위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소장 볼 차례죠. 소장. 우리가 보통 소장이 있고 대장이 있죠. 근데 대장은 클 뿐이고요. 소장이 제일 길어요. 그래서 소장이 약 칠 미터 정도로 가장 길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했듯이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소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소장에서 대부분의 영양소의 소화 흡수가 다 일어난다는 거. 그래서 소장에서는요, 삼 대 영양소의 소화, 흡수 모두 일어나요. 삼 대 영양소의 소화와 흡수가 모두 일어나는 장소, 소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소장에서 여러분들이 주로 기억하셔야 될 것, 소화와 흡수여서 주로 이제 그 소장과 관련해서 주로 이제 소화와 흡수 파트에서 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소장 들어가는데 소장과 관련해서 제일 먼저 나오는 건 운동입니다. 소장의 운동. 소장의 운동이 제일 먼저 나오죠. 여러분, 소장의 운동은 소장 길다라고 보니까 되게 다양한 운동이 일어나는데요. 소장의 운동에는 분절 운동, 연동 운동, 그리고 진자, 융모 운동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가볼까요? 여러분, 소장. 여러분, 소장이 열심히 운동을 하잖아요. 여러분, 소장의 운동을 촉진하는 신경이 존재를 해요. 소장의 운동을 촉진하는 신경, 그럼 뭘까요? 어, 또 나오죠. 부교감이요. 그러니까 항상 촉진은요, 부교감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교감 신경에 의해서 소장의 운동이 촉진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절 운동부터 보는데요. 어, 이 분절 운동은 이렇게 했으면 안쪽에 있는 근육층들이 움직여요. 안쪽에 있는 근육층, 내 근육층인 윤상근이 움직여서요. 윤상근의 수축과 이완에 의해서요. 음식물을 잘게 쪼개가지고요. 음식물들을 잘게 쪼개요. 음식물들을 잘게 쪼개가지고 예, 소화액하고요. 잘 섞어주는 운동입니다. 섞어주는 운동이에요. 잘 쪼개서 섞어주는 운동. 그래서 혼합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혼합.
섞어주는 운동이 기본이에요. 그래서 분절 운동은요, 안쪽에 있는 근육층을 열심히 움직여가지고요, 잘 섞어주는 운동이다. 혼합시키는 운동이다. 그게 바로 포인트예요. 자, 그 다음에 연동운동. 아까 좀 전에는 안쪽에 있는 근육층이 움직였다면 이번엔 바깥에 있는 근육층이 움직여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근육층인 종주근이 움직여가지고요, 열심히 수축과 이완을 반복을 해가지고 뭘 하느냐, 이번에는 열심히 잘 섞었으니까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아래로 아래로 다음 단계로 내려보내야 되겠죠. 음식물을 하강시키는 운동이에요. 자, 그래서 연동운동, 소장의 연동운동 그러면 하강시키는 운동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장의 분절은 섞어주는 운동, 그 다음에 연동운동은요, 내려보내는, 하강시키는 운동이다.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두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러분, 소장은 어, 무수하게 많은 융모, 융털로 덮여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이 융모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요, 움직일 때 훨씬 소화 흡수가, 아니, 흡수가 훨씬 더 잘 이루어져요. 이런 융모가 운동을 하죠. 융모의 운동. 근데 이 융모가 운동하는 게 전후 좌우로 움직인다. 그래서 일명 진자 운동 이렇게 얘기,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융모 운동, 진자 운동을 하죠. 자, 그래서 소장에서 일어나는 운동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화장에서 일어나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어요. 소화와 흡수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소장에서 일어나는 소화, 흡수를 같이 보셔야 되겠는데요. 요거는 같이 공부를 할게요. 소장에서의 소화와 흡수. 자, 먼저 소화 흡수를 같이 볼 건데, 아, 이건 먼저